아, 김치맨입니다. 여기는 초보농장 마늘밭입니다. 내일 월요일 마늘을 캐기 위해서 지금 농장주는 저쪽에서 트랙터를 몰고 준비 작업을 하고 있고요. 뭐 정말 마늘 농장, 마늘밭 참 넓습니다. 저쪽에 희미하게 아마 트랙터가 보일 거예요. 초록색 보이는지요? 보이는가요? 안 봐도 할 수 없죠. 오케이, 한번 키워봅시다. 보이나? 소리는 납니다. 어디쯤 있나? 저긴가? 아, 맞네요. 어, 가운데쯤에 트랙터가 보입니다. 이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이렇게 넓은 마늘밭, 언제 다 마늘을 캐죠? 심는 건 기계로 심었다 하더라도 캐는 건 기계로 못 캘 거 아니에요? 네? 그런다고 한 뿌리씩 잡고 사람이 뽑습니까? 하하하, 궁금합니다. 듣기로는 기계로 흙을 뒤집어 가지고 마늘이 밖에 나오도록, 마늘 뿌리가 밖에 나오도록 하고 사람들이 그걸 줍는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는지 두고 봐야겠죠. 오케이. 저쪽에, 저쪽으로 가봅시다. 음. 아이고, 어떻게 참 이렇게 넓은 마늘밭을 가꿀 생각을 했을지 까마득합니다. 김치맨은 <laughs> 못할 일이죠. 아무튼 하하, 여기 보세요. 요게 바로 마늘종이 안 꺾어져 가지고 마늘 꽃이고 마늘 씨앗입니다.
마늘은 뿌리로도, 마늘 뿌리로 번식하지만 또 씨로도 번식하고, 원래 씨로 번식하는 걸 뿌리로 번식하게 만들었죠. 아무튼 이렇게 마늘꽃. 오케이, 이제 저 트랙터가 가까이 왔습니다. 한번 가서 주인 양반 만나봐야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땡.